질문.
94번. 93번.
13번. 자, 둘째 항이 뭐라고요? 뭐예요? 자, A의 n번째라고 하는 것은 3 곱하기 A의 n 플러스 한 번째. 자, 이게 앞에 거고 이게 뒤에 거잖아. 그럼 이거는 나눠줘야지, 이렇게. 그래서 그 다음 게 되기 위해서는 3분의 1을 곱해주면 되더라. 뭘 나타낸 거예요? 등비수열이다. 그 말인 거야. 자, 첫째 항은 아직 뭔지 모르지만 공비가 3분의 1이라고 이제 알려졌다라는 뜻인 거죠. 자, 두 번째 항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항에 대해서 공비를 한번 곱해준 결과 그것이 9다. 그래서 첫째 항이라는 것은 27이 되겠네요. 따라서 n번째 항이다라는 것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라는 녀석의 n 빼기 1제곱이다. 이런 말이 된 거지. 그래서 A7은 뭐가 돼요? 27이란 3의 세제곱. n자리에 7을 넣을 거니 3의 6제곱분의 1이다. 그렇죠. 자, 그래서 K는 3이다. 94번. 자, A의 n 플러스 1분의 A의 n 플러스 2 비율, 그 다음 또 비율, B가 똑같다. 그래서 무슨 수열? 등비 수열이다. 자, 등비 A의 n이라는 것이 등비 수열이 됐대. 자, 근데 합이라는 것이 나와 있네요. 그럼 SN이 뭔지 한번 적어볼까요? R 빼기 1분의 첫째 항의
A R N 제곱.
n제곱 빼기 1이다. 자, 그거를 그대로 적용만 시켜볼 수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S의 4란 R 빼기 1분의 첫째 항 A의 R의 4제곱 빼기 1이더라 이 말인 거지. 그것이 90인 상태입니다. 자, S의 8이란 R 빼기 1분의 A의 R의 8제곱 빼기 1이라고 쓸 수 있고 얘는 1530이라는 숫자가 된대. 자, 이때 S의 10이란 R 빼기 1분의 A의 R의 10제곱 빼기 1인데 이제 얘를 구해봐 이런 뜻이 됐습니다. 그렇죠? 그럼 이 두 개를 가지고 뭐 어느 정도 분석을 해놓고 나서 얘를 쫓아가야 된다는 뜻이 되겠지?
자, 얘랑 얘의 공통 부분, 공통점을 생각하기 위해서는 인수분해 같은 걸 조금 해주면 같은 형태가 잘 나옵니다. 자, 밑에 거 그냥 바로 인수분해해서 위에 걸로 가자. R 빼기 1분의 A. 자, 8제곱 빼기 1이란 4제곱의 제곱이란 뜻인 거잖아요. 그래서 R의 4제곱 빼기 1, R의 4제곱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뜻이 됐는데, 얘가 일단 1530인데 위에 조건을 보니 이만큼이라고 하는 것은 90으로 쓸 수 있는 상태가 된대요. 그러면 90 곱하기 R의 4제곱 플러스 1이란 1530이라고 쓸 수 있는 상태가 됐다는 뜻이고, 공한개 약분하시고 R의 4제곱 플러스 1은 17, R의 4제곱은 16이 됐다 이런 뜻이 된 거야. 됐죠? 그럼 A를 찾으면 되잖아. R 4제곱이 16이래. 그러면 R이란 뭐죠? 2라고 보면 된다는 뜻인 거야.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는데 AN이 무조건 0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양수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야. 풀마 풀마 왔다 가면 안 되니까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넣어보자라는 거야. 밑에 넣어도 되고 위에 넣어도 되지만 위에 게 간단하니까 R에 2를 넣을 거야. 첫째는 아직 몰라. R 4제곱이란 16이라고 우리가 찾아놨죠. 그럼 15가 되겠지, 그지? 그 결과가 91에. 분모는 1이니까 무시해도 되고요. A란 6이라는 걸 찾을 수 있다 이런 말이 됐어요. 그럼 대입만 하면 되겠죠. 2 빼기 1분의 6 곱하기 2의 10제곱.
1024.
1 뺐으니까
1024.
분모는 뭐 1이니까 다 했네. 계산만 하면 됩니다. 다음.
97.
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라는 게 나와 있지요. 저게 우리가 흔히 말했던 SN이란 뜻인 거야. 그지? 일단 이렇게 나와 있대. 근데 제일 위에 보니까 첫째 항이라는 게 나와 있고 A의 n 플러스 1은 A의 n 더하기 FN이라는 게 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계차수열이다 이런 의미가 된 거지. 계차수열의 일반항 적어볼까요? A의 n은
A1
A1, 1진 첫째 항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 빼기 1까지 FK 요거다 이 말이야.
시그마 K는 N 빼기
근데 문제에서 친절하게 이거란 요 줬네 이렇게. 그럼 n 자리에 n 빼기 1만 넣으면 되죠. 그치? 자, 이걸 인수분해서 넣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서 요걸 인수분해하면 n의 n 플러스 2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녀석은 n 자리에 그냥 n 빼기 1만 넣으면 된다라는 뜻인 거야. 이 식과 이 식의 차이점을 생각해서 바꿔치기를 하면 된다는 뜻이겠죠. 그래서 n 자리에 n 빼기 1을 넣을 거니까 n 빼기 1에 n 더하기 1이라고 쓸 수 있는 상태가 됐네요. 그럼 전개하기가 굉장히 편하다라는 뜻이 됐습니다. 자, 1까지 더하래. 결론은 n 제곱이 될 거다. 15제곱 하면 된다는 뜻이겠죠. 그래서 225. 다음.
2
위에 거랑 밑에 거랑 조금 다르네. 저거 뭐 1 더하기 n분의 1에서 아주 두려움을 느꼈다. 개비수열이다. 그죠? 그지? 아, 그래. 아까는 개차 수열 n 빼기 한 개를 더했었어. 이번은 1부터 n 빼기 1까지 넣은 것을 더하는 게 아니라 이번엔 곱해주면 된다 했습니다. 자, 이때 1 플러스 n분의 1 곱하기 1 플러스 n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곱하는 게 편하겠느냐, 아니면 통분을 해놓은 상태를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통분이 되죠. 얘를 통분하면 n 플러스 1분의 뭐? n 플러스 2가 되잖아. 곱하기를 할 거니까 이건 약분이 되네. 그럼 뭐가 좋겠어? 밑에 게 좋다 이 말인 거죠. 됐나요? 그래서 첫째 항은 1인데 a의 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것은 n분의 n 플러스 1을 하나하나씩 곱해주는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뜻인 거야. 그러면 이 형태에서 이제 일반항이란 <clears throat> 첫째 항 1이라고 줬죠. 거기에 대해서 1 넣은 거부터 n 빼기 1 넣은 것까지 쫙 곱해주면 된다 했습니다. 그렇죠? 그럼 1 넣으면 1분의 2, 2 넣으면 2분의 3, 3 넣으면 3분의 4. 뭘 넣을 때까지? N 빼기 1을 넣었을 때까지 곱해주면 되더라. 그럼 뭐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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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 남는 거 n밖에 안 되네. 따라서 시그마 k는 1부터 뭐까지? 12까지 n이네. 여기에 k 넣으면 된다는 뜻이죠.
No. 오, 나이스. 그래서 6해서 얼마? 78. 다음. 다음 거였나? 아니길 바란다.
6, 4번.
<clears throat> 자, SN 나오면 뭐 하자고?
더하기.
뭘 더해? 주어진 문제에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에 대해서 이걸 뭐 N에 관한 식으로 주어졌다. 또는 SN이라는 것이 N에 관한 식으로 주어졌다. 뭐 위에 말해 밑에 말해 똑같은 뜻이거든. 이런 게 나오면은 첫째 항, 이게 진짜 첫째 항이다. Checking 하시고 그 다음에 SN번째 빼기 SN 빼기 한 번째는 A의 N, 이때 N이란 2 이상이다. 요것만 무조건 생각해 주자라는 거야. 이거를 생각 안 하면 절대 안 돼요. 이게 항상 기본적으로 생각할 거. 그 다음 응용적인 게 있지만 그거는 나중에 하자. 일단 기본이라도 확실히 챙기자라는 거야. 알았지? 그러면 S1은 나와 있으니까 크게 신경 쓸 거 없이 이거는 2SN 빼기 1이네. 여기에 1 뺀 거를 적는 거야. 는 요거겠지. 그래서 이제 빼는 거지. 무조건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요 빼면 뭘까?
A,
무조건 생각해봐, 생각. 자, 이게 무슨 뜻이라 그랬죠?
1,
첫째 항부터 n 플러스 한 번째까지 더한 거다. 덧셈으로 너가 머릿속에 그려놔봐. 이 녀석이 뭐지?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야. 뺐대. 뭐가 남았을까?
A,
N 플러스 한 번째 항이 남는 거야. 그렇죠? 그러면 여기서 요걸 뺀다라, 이제 요것만, 여기서 이걸 뺀다는 것은 이제 n번째 항만 남게 될 거야, 이번에. 근데 이제 두 배니까 2a의 n. 뭐 이름 없어도 거고 또 완성이 됐다, 이 말입니다. 자, 이거는 기본적으로 n 빼기 1이 있으니 n이 2 이상일 때만 생각해 주면 된다 뜻이고. 왜? <clears throat> A1이 뭐예요?
4라고 줬다 이 말이지. 그죠? 그럼 둘째 항부터는 여기 2 넣은 거부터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거든. 그럼 둘째 항을 지금 아직 알아 몰라? 둘째 항을 모르니까 세 번째 항도 찾을 수가 없는 거야. 둘째 항부터 등비다라고 알려준 거거든. 그럼 첫째 항 이거야. 둘째 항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. 처음 식에서 1부터 넣을 수 있다라 그랬으니까 S2라고 하는 것은 2 곱하기 S1 빼기 1이기 때문에 S2라고 하는 것은 이게 4, 7이 됐다는 뜻이야. 근데 S2라고 하는 것은 첫째 항 플러스 둘째 항이란 뜻이지. 그러면 A1 플러스 A2라는 것이 7이다. 첫째 항이 4래. 아, 니는 3이겠다. 이런 의미가 된 거예요. 요마부터는 등비다. 그렇죠? 그럼 A의 11번째 항이라고 하는 것은 <clears throat> 얘가 1항이다라고 생각하면은 몇 번째 항이라고 볼 수 있죠? 다시. 자, 첫째 항, 둘째 항, 셋째 항, 넷째 항, 11번째 항이 있는데 11번째 우리는 찾고 싶은 거야. 근데 규칙은 몇 번째 항부터? 두 번째 항부터 규칙은 나오게 된 거잖아. 그럼 얘를 첫 번째 항으로 보자. 그럼 얘는 몇 번째 항이라 할 수 있을까? 10번째 항이다 이 말인 거야. 이해됐어요? 그럼 첫째 항이 3이고 공비가 2가 곱해서 그 다음 항이 된다고 했으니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이다 라는 뜻인 거야. 그래서 여기는 등비수열로서 첫째 항이 3이고 공비가 2인 10번째 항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야. 그래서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몇 제곱? 9제곱이 되겠지. 이게 답이다 이거야. 그래서 2의 9제곱이라는 것이 512잖아요. 그거에 3배 하면 된다는 뜻인 거야. 알겠습니까? 다음
607.
607. 어떤 세포는 1시간에 몇 개씩? 3개씩 뒤지고 나머지는 2개로. 그러면 예를 들어가지고 얘가 이제 그냥 바로 보면 되지. 처음 세포가 11에 첫 번째 세포의 양이 11N시간 후 A0라고 봐야 되겠네. 최초의 세포는 10개가 있대. 그럼 N시간 후 1시간이 지난다면 어떤 상황이 돼? 3개는 죽고 나머지는 2배로 늘어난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거든. 맞나요? 그러면 A1이라 1시간 후는 10마리가 있었는데 3마리 죽고요. 나머지는 두 개로 분열을 한다. 두 배가 된다. 이런 뜻인 거야. 그럼 A의 2라고 하는 것은 A1에 대해서 3마리 죽고 나머지는 또 두 배가 늘어난다. 이런 의미가 된 거지. 맞나요? 그러면 A의 n번째란 n 플러스 한 번째는 A의 n번째에서 3마리 죽고 두 배가 되더라. 이런 뜻이 된 거야. 됐죠? 6시간 후 6번만 하면 된대. 자, 일단 점화식은 이렇고 이걸로 일반항을 만들 수 있는데 일반항 만드는 거는 난이도가 좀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일단 노가다부터 계산해보자. 14잖아요. 그럼 요거는 3을 빼자. 요란 뜻이겠네. A3은 3을 빼면 19에다가 2를 곱하겠네. A4는 3을 뺀 거에다가 2를 곱하겠네. A의 5는 67, 3을 빼고 2를 곱하면 되겠네. 133가요? 따라서 A6은 3을 빼면 131인데 2배, 그래서 262. 이렇게 찾아가면 됩니다. 되겠죠? 자, 설명 한번 해볼게. 기말 준비할 때 우리 확실히 해야 되지만 지금은 한번 해볼게. A의 n 플러스 1이란 2a의 n 빼기 6이라고 쓸 수가 있지. 그죠? 그러니까 임마 이거를 좀 변형을 할 거야. 어떻게 변형을 해야 되느냐. 유형입니다. 이거는 하는 방법을 좀 기억해 줘야 된다. 자, 이거를 변형을 해서 a의 n 플러스 1 빼기 알파는 2 묶어주고 a의 n 빼기 알파 꼴로 유도를 합니다. 유도를 하고 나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있는데 얘를 c의 n번째 수열의 항이다라고 본다면 얘는 n 플러스 한 번째 항이라고 볼 수 있다 이 말인 거야. 그러면 그대로 내려오면 되고 곱해주고 같대. 등비수열로 우리가 유도를 해낼 수 있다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얘를 전개를 하면 이제 위에 거랑 같으면 되니까 어차피 변형이기 때문에 같은 식입니다. 얘를 전개를 해보면 a의 n 플러스 1은 2a의 n 빼기 2알파가 있었는데 얘가 넘어와서 플러스 알파가 될 거라고. 그러면 2a의 n 마이너스 알파가 된 거잖아요. 요거랑 요거랑 비교해보면 니는 6이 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인 거야. 그래서 a의 n 플러스 1 빼기 6은 2 a의 n 빼기 6이라고 쓸 수 있다는 뜻이 될 거고, 그럼 cn이란 A의 n 빼기 6이라고 볼 수 있다 이 말인 거죠. 그럼 첫째 항이란 아까 앞에서 구했듯이 14라고 이거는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. 14라 그러면 6을 뺄 거잖아. 14 빼기 6은 8이라는 걸 생각할 수 있다 이 말인 거야. 그러면 주어진 관계가 C의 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것은 2 곱하기 CN이래. 이건 등비수열 쉽게 알 수 있는 상황이 됐죠. CN이 뭐다? 첫째 항 8 곱하기 공비 2 n 빼기 1제곱이라 쓰면 완성이 됐다라는 뜻이죠. 따라서 <clears throat> CN이라는 것이 A의 n 빼기 6이라는 건데 걔가 8 곱하기 2의 n 빼기 1제곱이래. 그래서 A의 n이란 8 곱하기 2의 n 빼기 1제곱 플러스 6으로 완성이 된 거예요. 그래서 A6이란 8 곱하기 2의 5제곱 플러스 6 이만큼이 2의 8제곱. 2의 8제곱은 256 플러스 6. 그래서 262 똑같이 나오게 되겠죠. 자, 어떤 걸로 하고 싶어? 당연히 노가다 합니다. 예, 당장은 저거 노가다 하는 거 연습을 항상 해주시면 되고요. 나중에 저마치 유형별로 내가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는 걸 몇 가지, 네 가지를 정리해 줍니다. 근데 우리가 두 가지는 벌써 배운 거야. 그 두 가지는 확실히 하시고 나머지 두 가지는 시험 기간 때 확실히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하자. 실내 콕콕이죠.